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볼트 전시장
메이커 네, 임실장입니다. 오늘 영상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 여러분들도 확실하게 이해하고 결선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고!
고!
전자접촉기 보통 이렇게 도킹합니다.
그, 여기 홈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홈 부분
네, 홈 부분에 이렇게 살짝 밀어서 딱 탈부착이 가능하게, 이것도 이렇게 하고,
딱딱 소리 나도록.
이런 완성품은 이런 모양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보시면 도통이 되고 있습니다. 항상 이 이놈과 이놈은 이 기계적인 원리는 얘네 둘은 항상 죽을 때까지, 이 수명이 다할 때까지 붙어 있다. 떨어지는 놈들은 이 B접점과 A접점만 열동형 bimetal의 원리로 떨어졌다 붙었다 접점이 변경만 되는 것이지, 이 삼상에 대해선 절대 죽, 죽는 한 불에 타서 없어지는 재가 되는 날까지 항상 도통이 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결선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를 결선을 하실 땐 항상 이 B접점을 이용해서 전자접촉기 코일을 여자시킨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의를 내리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A접점은 사이렌 같은 것도 하나 울릴 수 있겠고, 자, 저희가 자기유지를 형성을 해서 B접점으로 R로 제어를 하기 때문에 R상이 하나 들어와서 B접점을 타고 나가서 코일, 전자접촉기 코일 여자시키는 원리로 사용을 했고요. 보통 보시면 어, 저희가 자기유지 빼고 다이렉트로 R상이 나와서 B접점을 통해서 들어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희는 물론 여기서 이제 자동화 쪽에서는 피엘씨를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기유지는 사실상 시퀀스는 사실상 사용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렇게 공간하고 케이블 효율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피엘씨 하나로 충분히 구독! 좋아요! 제어 가능하고, 분명히 요거 말씀드렸죠? 여기에 알 사 티 하나 사용, 사용을 해서 예, 접점 하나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출력 신호 하나 주시면 간단하게 이런 회로 없이 전자접촉기 하나 정도는 충분히 구동시킬 수 있다는 거, 전자접촉기를 여자시킬 수 있다는 건 이 부하 쪽에 모터까지도 이제 모터 동력 라인 쪽까지도 충분히 구동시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과부하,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쪽 모터 동력 쪽 라인에서 과부하가 생겼을 때 타고 들어가서 케이블이 뜨거워지는 열동형을 감지해서 bimetal이 작동을 하여서 B접점은 떨어지고 A접점이 붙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사실상 열을 저희가 부하 쪽이 크게 부하가 지금 현재 사무실에 부하를 줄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좀 만들어서 열을 만들어서 B접점은 떨어뜨리고 A접점은 붙을 수 있는 그런 테스트 영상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동형 계전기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요 조작할 수 있는 것이 세 개가 일단 보이는데요. 여기서 전류 조정 다이얼이라고 하는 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십자, 꼭 맞는 십자로 잘 안 보이시죠? 작은 놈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전류값을 원하는 위치에 놓고 어, 사용하는 그런 기능 되겠습니다. 이 점 오 이상 과부하가 걸리게 되면 열동형 차단기가 접점이 떨어지게 되어 있는 그런 구도 같고요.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버튼 붉은색으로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리셋, on off 수동과 자동 모드인데 여기서 하나 팁은 누른 상태에서 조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이렇게 수동, A는 수동, 수 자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리셋 눌렀을 때 리셋 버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원 에이, 원 비가 되겠습니다. 지금 원 비에 저희가 요 코일단 전자접촉기 코일부로 들어가서 여자시키는 그런 한 단계 비접점을 사용하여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원 비는 아직 사용을 안 했지만 응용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그리고 저희 보통 알 에스 티 나오죠. bimetal에서는 S는 bimetal이 작동 원리가 안되고 보통 R과 T상에 bimetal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원리 이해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예, 비접점을 이용해서 부하 라인을 차단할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하고 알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를 조금 인위적으로 저희가 테스트를 할 작, 작심을 했는데 저희가 비접점을 좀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인위적으로 저희가 부하 라인 지금 얘네들이 각 일 암페어씩 백열등이 굉장히 많이 먹더라고요. 각 일 암페어씩 먹는데 저희가 이 점 오로 설정을 해놓기 때문에 이 점 오 케이블을 하나를 좀 열을 주기 위해서 백열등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게 타고 들어가서 bimetal을 좀 작동시킬 수 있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사전 테스트 없이 바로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별하게 이렇게 테스트하고 싶으신 분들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보셨을 때 좀 스퀘어가 굉장히 작은 케이블들로 해서 이렇게 해서 테스트 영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기유지! 온! 지금 일 점 칠칠 암페어 정도 먹고, 저희가 지금 설정 값은 이 점 오 암페어로 설정이 되어 있다는 거. 케이블이 점점점 달궈지면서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로 타고 들어가서 비접점을 떨어뜨리면 자기유지 형성이 차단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부하 쪽을 좀 더 해서 선풍기, 선풍기 이쪽으로 틀면은 열 식습니다. 반대로 해주십시오. 선풍기도 좀 틀고, <laughs> 그리고 콘센트 하나 더 꽂아주시죠. 어, 지금 예, 이 점 일구 점점 점점 허용 전류값에 근사치하고 있습니다. 불난집에 부채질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케이블을 타고 열을 전달시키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릴레이는 에이씨 릴레이 이백이십을 사용했다는 점, 좀 더, 좀 더 부하 쪽을, 부하 쪽 라인을 자, 콘센트 하나 더 연결해서, 야, 얼마 안 먹네요. 이 점 이공. 콘센트를 한 육 구 정도로 했어야 되는데 저희가 이 구로 해서 지금 오래 기다려야 된다는 점 이해를 하시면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B접점이 과연 떨어질 것인지, B접점이 떨어지면 A접점은 당연히 붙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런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이 부하 쪽에 과부하가 걸려서 케이블이 뜨겁게 달궈지면서 열동형 계전기를 접점을 떨어뜨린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어떻습니까? 이십사 번 선 사용하고 있는데 타고 들어가나요? 미지근하나요? 이거 노란 거 한번 만져보시죠. 오, 뜨겁습니까? 실장님? 오케이, 오케이, 뜨겁다. 그래도 영 점 삼 부하를 좀 끌어올 데가 어디 없나? 여러분, 백열등이 와 정말 많이 먹네요. 정말 많이 먹네요. 이런 전기 제품들보다도 월등하게 백열등이 전기를 많이 잡아먹는다라는 거. 와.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가 접점이 떨어지면 당연히 전자접촉기 코일이 떨어지면서 문제는 이 부하,
일시면 전부 출력.
부하 라인 쪽이 훼손을 막게 해주는 그런 보호용 되겠습니다. 와, 열 장난 아니다. 거의 히터 수준인데? 따뜻해. 저희가 지금 테스트를 좀 접점이 떨어지는 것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했으나 대충 여러분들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는 원리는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이십 분 동안 틀어놨는데 차단 안 되네요. 네.
정확합니다. 요 게이지에 이 점 오 암페어 이상이 걸려야지만 떨어지는 걸로 확실합니다.
네, 이렇게. 네.
이게.
예.
오프!
자기유지 오프.